그는 여자의 마음을 읽지 못한다. 도대체 무엇을 바라는 것일까? 내가 남편과 아이를 두고 그를 선택할 거라고 믿는 걸까? 지난번 부서 회식 때도 그랬다. 1차를 마치고 부장님이 오늘은 노래방까지 가자고 하시자 모두 따라갔는데 그는 이미 늪을 부르겠다고 예약해 놓았다. 불안했지만 마이크를 넘겨주었다. 조관우의 누구야? 물론 그는 전문 가수가 아니지만 그 오페라에서 고음을 내기 위해 목소리를 바꾼 가수를 떠올리게 하는 그의 고음이 걱정되었다. 삑사리가 나면 어쩌나 싶었다. 마침내 그가 마이크를 잡고 시작 버튼을 눌렀다. 잔잔한 피아노 전주가 흘러나오고 그는 자막도 보지 않은 채 눈을 감고 노래를 시작했다. 손이 살짝 떨렸다. 어쨌든 불안했다. 내가 그녀를 처음 만난 순간 그녀는 이미 다른 사람의 아내였다. 하지만 그건 나에게 큰 문제가 되지 않았다. 진정한 사랑은 상상 속에서만 가능하다고 믿었기 때문이다. 멈출 수 없었다. 내 마음은 이미 그녀 곁을 맴돌고 있었다. 이제 고음 부분이 다가왔다. 하지만 어색하지 않았다. 모두가 춤추느라 지쳐 있을 때 그는 잠시 쉬어가는 시간을 준 셈이었다. 부장님 두 분은 최근 법무 관련 동향에 대해 조용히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고 가연은 경옥과 소개받은 의사 이야기를 속삭였다. 나는 그를 바라보았다. 노래 가사가 자신을 가리키는 듯 그도 나를 바라보았다. 무슨 말을 하고 싶었던 걸까? 어떤 의미를 전하려 했던 걸까? 노래방에 회전하는 조명이 그의 눈가를 비추지 않았다면 그의 눈물 자국을 알아채지 못했을 것이다. 하지만 그는 여자의 마음을 모른다. 다른 사람의 아내라는 사실이 중요하지 않다는 걸 말하고 싶은 걸까? 도대체 무슨 뜻인지 알 수 없다. 물론 그는 성실하고 법원에서도 인정받는 사람이다. 하지만 그것은 그를 판단하는 여러 요소 중 하나일 뿐이다. 어떤 의미에서는 중요하지 않다. 남자는 원인과 결과만 생각하지만 여자는 그렇지 않다. 감정이 중요하다. 남자는 정면만 보지만 여자는 정면을 보며 측면도 함께 본다. 그건 눈의 구조 때문이 아니라 그렇게 태어난 탓이다. 사랑이라고? 지금 사랑한다고 했나? 그래, 사랑한다. 하지만 세상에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많기 때문에 문제가 된다. 사랑이 가장 중요하다고 믿는다면 사람들은 지금처럼 문제를 일으키지 않았을 것이다. 사랑은 스스로를 부정하는 것, 유효 기간이 짧은 불꽃 같은 것이다.
생각이 있는 여자라면 그 불꽃에 몸을 던지지 않을 것이다. 나처럼 말이다. 내가 그를 받아들일 수 없는 이유는 바로 그것이다. 그를 선택함으로써 얻는 행복이 남편과 아이를 잃는 손실을 넘어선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이다. 그렇다고 나를 속물로 보지 마라 주기 바란다. 나는 재벌가의 안주인이 되려는 꿈을 꾸지 않는다. 다만 그가 내게 줄 수 있는 행복이 지금보다 훨씬 커야 한다고 본다. 그렇지 않다면 이런 접근은 부담스럽다. 그녀가 나를 바라보고 있다. 눈이 마주치자 부끄러운 듯 시선을 돌린다. 그리고 살짝 미소를 지으며 자막을 따라 조용히 노래를 부른다. 조명이 아니었다면 그녀가 중간중간 나를 훔쳐본다는 걸 알지 못했을 것이다. 관심 없는 척 하다가도 어느 순간 활짝 웃는다. 오늘 낮에도 그랬다. 부장님이 의료 사건인데 누가 맡는 게 좋을까 하고 의견을 묻자 내가 별 생각 없이 제가 해보겠습니다 라고 하자 그녀가 환하게 웃었다. 목젖이 보일 정도로 말이다. 물론 업무적인 미소라고 치자. 하지만 그 미소는 둘이 있을 때 숨기던 메시지를 전하려는 듯 느껴졌다. 그녀의 목젖은 리듬감 있게 움직인다. 그녀는 누구에게나 쉽게 웃지 않는다는 걸 함께 일하며 알게 되었다. 그렇다면 무슨 뜻일까? 요즘 말로 그녀가 나를 관심 범위에 두고 관리하는 걸까? 그렇다면 나는 그녀의 계획 속 어디쯤일까? 거리를 두다가도 어느새 내 곁에 온다. 낮에도 그랬다. 배당받은 의료사건 기록을 검토하려는데 그녀가 대법원 판례를 정리한 파일을 메일로 보내왔다. 검색 기능까지 구현된 세심한 파일이었다. 교통사고 후 합의 후에 발생한 후유증에 관한 판례를 찾고 싶다면 후유증만 입력하면 관련 판결이 순위별로 정리되어 나타났다. 며칠 거리를 두다가도 이렇게 예고 없이 다가온다. 숨겨진 곳에서 언제 그랬냐는 듯 환하게 웃으며 말이다. 그녀는 나보다 4살 어리지만 연수원에서는 두 기수 선배다. 나는 군 복무 후 복학하여 30이 다 되어서야 시험에 합격했다. 그녀는 졸업과 동시에 합격한 전형적인 우수 사례다. 1, 2학년 때는 여유롭게 지내다 3학년부터 공부에 집중해 3년 만에 상위 성적으로 합격했다. 남편은 성형외과 의사로 배석판사 초임 때 중매로 만났다. 유치원에 다니는 5살 딸이 있다. 반면 나는 제대 후 진로를 정하지 못해 방황하다 술로 세월을 보냈다.
그러다 공부가 하고 싶어 그녀가 합격한 나이보다 한 살 많을 때 시작했다. 4년 만에 합격했지만 운이 좋았다. 시험 전날 건너뛴 부분에서 많은 문제가 나왔기 때문이다. 더 운이 좋았던 것은 연수원 성적이 정확히 100등으로 판사 임용 기준을 맞췄다는 점이다. 그렇게 나는 판사가 되었고 법원에 들어온 지 4년 만에 합의부에서 그녀를 만났다. 처음 그녀를 본 인상은 평범했다. 전임자가 남긴 사건 판결문을 다듬느라 얼굴을 자세히 볼 여유가 없었다. 그녀도 마찬가지였으니 부장님과 식사할 때야 이름을 알았다. 처음에는 연락처 하나 추가하는 정도였다. 나는 그녀에게 집중하지 않았다. 선고를 몇 번 하고 나서야 우리에게 여유가 생겼다. 마침 옆 재판부와 함께한 회식 자리에서 그녀에 대해 조금씩 알아갔다. 그게 벌써 1년 전 일이다. 옆 재판부 배석판사인 가연과 경옥은 나와 연수원 동기다. 나이는 그녀와 같아 셋은 편하게 지내는 듯했다. 그래도 선배라 그녀가 대화를 이끄는 분위기였다. 경옥은 최근 그녀가 소개해준 병원 동료 의사를 만나고 있었는데 두 사람은 선배의 경험담을 진지하게 들었다. 내가 그녀를 새롭게 보게 된 계기는 업무도 대인 관계도 아니었다. 사소한 작은 수첩에서 시작되었다. 피곤하다. 이번 주도 시간이 쫓기며 수십 건의 판결문을 썼다. 원고와 피고를 혼동한 적도 있다. 사실 관계를 파악해 놓고도 이름을 잘못 써 한참 수정했다. 아침에는 남편과 크게 다퉜다. 그 인간, 그 성형외과 의사 남편 말이다. 은서가 유치원에서 장난이 심해 다른 아이 얼굴에 상처를 냈을 때도 내게 합의 보러 가라며 배상은 네 전공 아니냐라고 소리쳤다. 그러고는 골프 연습장으로 사라졌다. 남편은 내가 가사 분담에 불만을 품는다고 생각한다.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 내가 친정과 시댁을 차별한다고 여긴다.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 내 라이프 스타일을 이해하지 않는다고 한다. 그것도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 그러면 어쩌라는 말인가? 언젠가 동료는 나에게 실패한 결혼 아니냐고 농담했다. 웃으며 넘겼지만 인생에 정답이 있다면 나는 수석을 놓치지 않았을 것이다. 결혼은 해도 후회, 안 해도 후회라는 이율 배반이 아니다. 하면 후회할 바에야 안 하는 게 낫고 그보다 더 나은 것은 중도에서 멈추는 것이다.
억지로 채우려 하지 않고 미완으로 끝낼 수 있다면 말이다. 옆 재판부 박경욱 판사님께는 정말 미안하지만 남편에게 만남을 제안한 것도 대화의 물꼬를 트려는 시도였다. 은서를 생각해 중도 멈춘 만큼은 피하고 싶었다. 첫 만남도 남편과 동료가 호텔 식당에서 먼저 기다리고 나는 경옥을 데리고 자연스럽게 합석했다. 식사가 끝난 뒤 남편과 나는 자리를 비웠다. 오랜만에 명동을 걸었다. 데이트였다. 하지만 술 기운이 가시자 남편의 말수는 줄었고 나도 자존심 상해 은서가 기다린다며 서둘렀다. 모처럼의 데이트는 중도에서 끝났다. 우리에게는 대화가 부족하다. 구정 전이었다. 판결문 초고라도 끝내려 주말에도 사무실에 나왔다. 그녀와 같은 공간을 쓴다. 그녀 책상은 정돈되어 있었다. 긴 연휴를 앞두고 일을 끝낸 흔적이었다. 노란 결제 파일 사이에 검은 수첩이 끼어 있었다. 실무관이 올린 파일 위에 그녀의 수첩이 함께 올라온 듯 했다. 아니, 그녀가 결제를 마치고 쌓아놓은 파일 밑에 자신의 수첩을 함께 두었을 터였다. 수첩을 빼내 열어보았다. 짧은 생각들이 휘갈겨 있었다. 문법도 감정을 다잡으려는 노력처럼 보였다. 무엇보다 남편에 대한 절망이 담겨 있었다. 외동으로 자란 독선과 이기심, 어머니에 대한 의존, 피규어 수집을 라이프스타일이라 주장하는 모습에 한탄했다. 이율 배반, 중도 멈춤 같은 논리를 동원했지만 결국 은서라는 이름 앞에서 모든 것이 무너졌다. 그녀는 목젖이 보일 정도로 웃지만 그 아래로 가슴을 찌르는 듯한 슬픔이 있었다. 판결 이유를 쓰며 내쉬던 긴 한숨은 자기 연민과 딸에 대한 미안함이었다. 이 무렵부터 그녀가 내 시야에 들어왔다. 내 눈은 정면을 보며 측면도 함께 보게 되었다. 배석판사실의 오래된 공기가 그녀의 불규칙한 숨결로 미세하게 변했다. 내 가슴을 설레게 했다. 어쩌면 이 모든 것은 그 검은 수첩에서 시작된 것일지도 모른다. 언제부턴가 그의 눈빛이 깊어졌다. 처음엔 부담스러웠지만 진심이 보였다. 내 수첩 단상들에 낯선 연필 자국이 남겨지기 시작했다. 피곤하다. 이번 주도 정신없이 보냈다. 이렇게 사는 게 의미가 있을까? 지금은 절망적이다.
그러면 흐릿한 연필로 이렇게 적혔다. 사형 선고를 받은 사람은 처형 1시간 전 이렇게 말한다. 폭풍에 둘러싸인 좁은 바위 위에서 영원히 서 있어도 지금 죽는 것보다는 사는 게 낫다. 오직 사는 것, 살아내는 것. 인생에 꼭 의미가 있어야 하는 건 아니다. 죄와 벌을 말하고 싶었을까? 걱정이 되었는지 요즘은 우울증을 처방받는 게 흠이 되지 않는다고 했다. 미국 정신의학협회 가이드라인에 따르면 성인의 40%가 우울증을 겪고 20%는 약을 먹어도 이상할 게 없다고 마음의 독감쯤이라 했다. 1년쯤 지나 노래방에서 그가 늪을 부르며 마음을 전했지만 내게 사랑은 사치였다. 거의 공격에 가까웠다. 그는 좋은 사람이지만 나는 사랑의 유효기간을 믿지 않는다. 내게 사랑은 호사가 아니라 무거운 짐이다. 시지푸스가 바위를 올리는 건 성실함 때문이 아니라 달리 할 일이 없었기 때문이다. 그의 접근이 내 권태로운 삶을 흔든다면 여자에게는 부담이다. 그럼에도 우리는 노래방을 나와 둘이 한 잔 더 했다. 그럼에도 둘이 남은 이유는 최근 그녀가 나와 거리를 두며 업무 멘토 외에는 사적인 대화를 피했기 때문이다. 노래방에서도 냉랭함이 느껴졌다. 그런데 은서를 친정엄마가 맡고 있다는 걸 확인한 뒤 그녀가 먼저 제안했다. 이미 11시가 가까웠지만 시간은 문제되지 않았다. 근처 맥주집에서 간단히 한잔 할 줄 알았는데 그녀는 슬로진을 주문했다. 왜 아직 결혼 안 하셨어요? 시기를 놓치니 쉽지 않네요. 전에 한번 물었던 듯 했다. 어쩌면 다른 대답을 바랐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다. 수첩 이야기도 나왔다. 우리는 글을 통해 많은 질문을 주고받았지만 지금처럼 공식적으로 언급한 적은 없었다. 수첩은 내밀한 문어체 공간이었고 현실에서는 구어체로만 대했다. 제가 당신을 사랑하는 것 같아요. 가까이 다가가 쓰다듬고 싶어요. 그녀는 말없이 잔을 비웠다. 한 잔, 두 잔. 그러고 나서 나지막이 말했다. 책임지는 게 싫어요. 잘못 들은 게 아니었다. 파토스적이든 윤리적이든 법적이든 책임의 영역에 들어서고 싶지 않다고 했다. 새로운 인연을 만들고 싶지 않다고 했다. 지금도 힘이 든다고 말없이 일어섰다. 그녀를 부축했다. 가방을 메어주고 작은 어깨를 감쌌다. 시지푸스의 무게를 함께 나누고 싶었다. 하지만 그녀는 거부했다.
창밖 보도는 비로 젖어 있었다. 층계를 오르며 힘들어하는 그녀를 뒤에서 안았다. 이 순간만큼만 가만히 있어달라고 속으로 빌었다. 그녀는 말없이 멈췄다. 돌아서서 조용히 입술을 맡겼다. 그녀의 입술에선 슬로진의 자두향이 은은했다. 작은 어깨는 새처럼 힘없이 파고들었다. 가슴선부터 둔부까지 부드러운 감촉이 전해졌다. 하지만 더 이상의 접근은 허락되지 않았다. 나는 알았다. 이것이 그녀가 내게 해줄 수 있는 마지막 배려라는 것을. 이제부터는 주심으로서 다 주심을 대할 거라는 것을. 그녀는 사랑에는 대가가 따른다고 적었다. 유효한 동안은 달콤하지만 대부분은 시효가 있어 환멸을 남긴다고. 그게 두렵다고 했다. 그리고 아름다운 이별이라는 말로 단상을 끝맺었다. 나는 더 이상 그녀 책상에서 검은 수첩을 찾을 수 없었다. 하지만 꼭 전하고 싶은 말이 있었다. 진정한 아름다운 이별은 유통기한이 없고 시효로 사라지지 않는다. 사랑의 변질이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과의 아름다운 작별을 의미한다고. 잔잔한 음악 점점 커지며 오늘 낭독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작품은 사랑이 끝날 때의 상처나 분노보다 남아있는 존중과 배려를 더 크게 보여줍니다. 두 사람은 관계를 억지로 이어가기보다 변질되기 전에 놓아주는 선택을 했습니다. 누군가를 사랑했다면 마지막 순간에도 그 마음을 지켜주는 것이 어쩌면 진짜 사랑일지도 모릅니다. 우리 삶에도 이런 순간이 있었겠죠. 관계든 인연이든 때로는 잡는 것보다 놓아주는 것이 더 큰 용기일 때가 있습니다. 오늘 낭독이 여러분의 지나온 사랑과 이별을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하소담은 다음 소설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